그렇지, 다시. 자, 차렷 경례. 아유, 가슴이 없으니까 자꾸 뭐가 흘러내리네. 아유, 돈 벌어서 뽕을 넣던지 하던지 해야지. 아우, 나는 가슴이 없어서 짜증나. 목포행 완행열차 마지막 기차 떠나가고 늦은 밤 외로이 한 잔 술에 몸을 기댄다. 우리의 사랑은 이제 여기까지가 끝인가요? 우리의 짧은 인연도 여기까지가 끝인가요? 잘 가요, 인사는 못해요. 아직 미련이 남아서 언젠가 우리 다시 만날 그날 그냥 편히 웃을 수 있게. 야, 진짜 오늘은 음악 수준이 상당히 높으신 분 왔어. 참, 어제 온 새끼들 무식한 놈 많았거든. 아, 역시 감사합니다. 하여튼 박수 주신 분들 항상 남자분들은 서 계시고 여자분들은 항상 좁아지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우리의 사랑은 이제 여기까지가 끝인가요? 우리의 짧은 인연도 여기까지가 끝인가요? 잘 가요, 인사는 못해요. 아직 미련이 남아서 언젠가 우리 다시 만날 그날 그냥 편히 웃을 수 있게, 그냥 편히 웃을 수 있게. 갑자기 뒷꼬리 땡기면서 똥이 나올라. 그러면 자, 노래 한 곡. 예, 자, 자꾸 마이크가 무슨 말인지 알아듣겠어요? 자꾸 마이크가 끊기네. 아, 다시 우리 이럽니다. 마이크 이게 별로 안 좋거든. 내 손에 땀이 나서 그런가 봐. 마이크 안 좋아. 자, 그러면 너무 처지니까 신나는 거 한 번 더 할게. 신나는 거. 괜찮겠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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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우리 장윤정 노래 한 번 더 갑시다. 옆집 누나 어때요? 에? 에? 사랑참? 그거는 처진데? 그거 한번 안 가실 거지요? 만약에 이거 불렀는데 가면 너 나한테 뒤진다. 잉? 아니 어저께 이거 불렀고 싶어 10병 갔거든. 그리고 다시 몰라고 조병이 쳤거든 내가. 자, 그러면 사랑참 한번 할게. 사랑참. 그러지 말고 1절은 원음으로 가고 2절은 디스코로 신나게 갑시다. 잉? 그나저나 우리 어머니들은, 우리 언니들은 이 노래 혹시 알아요? 사랑참? 엄마 이 노래 알아? 몰라? 엄마는 뭔 노래 알아? 혹시 엄마 이거 알아 이거? 짠짜 지지지 찬차잔 짠짜 지지지 찬차잔 영감 왜 불러 뒷둘에서 거시기 하는 쌍놈의 새끼 이거 알아 이거? <laughs> 비비 꼬고 지랄이야. 비비 꼬고 지랄이요. 흥분되고 지랄하고. 자, 알았어. 자, 사랑참. 그 키 몇 번 내려야 돼 그거? 두 번? 한 번 할게요. 잘 못해도 그래도 신청을 하니까 하네. 아이고 이거 하고 이따가 봐봐. 뒤에 우리 캔디 품바님 노래 진짜 잘해. 나는 노래도 아니요. 나는 거지고 뒤에 써있잖아. 우리 캔디 품바님 이제 가수분 나오시거든. 가지 말고 이따가 그냥 구경하고 가세요. 알았죠? 가문 손해네. 가문 손해. 그리고 지금 여기 계신 분 중에서 칫솔이고 치약이고 여시고 한 개라도 사신 분 손 한번 들어봐. 한 개라도 사신 분. 손 들어봐. 괜찮아. 그 니들은 뒤로 가고 안 산 놈들 앞으로 오면 안 될까? 앞으로? 저 얼굴이 안 보이. 저 새끼들이 얼굴이 안 보이네. 와, 다 나쁜 놈들이네. 뭘 하나도 안 팔아주고 인간들이야. 사람이에요. 그것도 인간적으로 3,000원씩 이런 거 어디서 봐. 자, 한번 해볼게. 사랑참 차렷 경례. 쉬쉬쉬쉬. 마이크가 안 나오네. 다시 할게. 아이 씨발 조졌네. 미안해 오빠. 이 마이크 안 좋아서 다시 할게. 예. 아, 사람이 실수가 있을 수가 있지. 어? 방공지가 끼었는데 똥 나올 때가 있잖아. 다시 한번 할게. 큐!
아우 시원하다. 아우 시원해. 잡힐 듯 잡히지 않는 사랑이 너무 아쉬워. 다가가면 더 멀어지는 사랑 참 힘드네요. 보일 듯 보이지 않는 사랑이 너무 아쉬워. 시린 가슴 애써 달래고 사랑 참 힘드네요. 참을만 해요. 괜찮아요. 힘들면 좀 어때요? 사랑을 잃은 아픔보다 참는 게 더 쉬워요. 들리나요 사랑아, 내 슬픈 사랑아. 보이나요 사랑아, 내 아픈 사랑아. 우리 회장님 박수 한번 주세요. 아유, 세상에. 기슈카. 참을만 해요. 괜찮아요. 힘들면 어쩌 어때요? 사랑은 이런 아픔보다 참는 게 더 열심히 해야지. 들리나요 사랑아, 내 슬픈 슬픈 사랑 보이나요 사랑아 내 아픈 사랑아. 이 마지막에 제일 좋아. 마지막 사랑 참 그래서 거 빼고 마지막에 제일 좋아. 힘드네 요요요요요요요. 잘했어. 잘했지? 아이고, 장윤정은 나보다 잽도 안 돼. 그녀는 바빠서 오지도 못해. 나야 되니까 이렇게 해주지 안 그래? 오늘 뭔 날인가 보네. 자꾸 주네. 아이고 고마워. 그 지갑처럼 주면 안 될까 그냥. 지갑처럼 맡겨. <laughs> 우리 사모님한테 박수 한번 쳐주세요. 아이고 참. 이쪽에 여러분들 이거 니들들 보고 뭐 느끼는 거 없냐? 박수만 치면 다냐? <laughs> 자, 그래서 자, 아이고 또 한 번 또 해야겠네. 자꾸 줘갖고. 그럼 한 번만 더 하고 이제 우리 시간이 지금 시간이 몇 시인가요? 지금 시간이 몇 시예요? 왜냐면 너무 길게 하면 또 캔디 품바님도 시간이 너무 짧아서 9시 반. 우리 오늘 몇 시까지 하죠? 오늘 새벽 3시까지 합니다. 너희들 집에 가지 마라. 아무것도 안 사도 이제만 있어. 어차피 요즘에 주 5일 근무잖아. 주 5일 근무. 내일 전부 다 쉬시지요. 예, 다 내일 주말에 노가다도 안 합니다. 우리 각설이도 이제 앞으로는요, 이번 주 올해만 하고 내년부터는 토요일날 일요일날 공연을 못 봅니다. 아셔야 돼요. 이제 내년부터는 지금 국회에서 지금 법안 지금 통과 중입니다. 각설이도 내년부터 주 5일 근무제. 우리 5일하고 이틀 쉰다 이제. <laughs> 보기 싫. 아이고 세상에. 아이고 우리 언니 뭐 자꾸 돈을 줘. 아, 당신뿐. 그 누가 부른 거죠? 당신뿐 누가 부른 거야? 아, 우리 캔디 품바님 원래 이게 원래 가수분 타이틀곡이 당신뿐이거든. 그거 한번 불러드릴까요? 우리 캔디 품바님 팬에서 팬클럽도 많이 오셨는데 그거 한번 불러도 될까요? 그 캔디 품바님? 에? 10,000원 받았거든. 근데 원래 그거는 한 3만 원 더 받아야 되는데. 에? 하지 말라고? 돈 10,000원 받고 안 된다는데. 10,000원만 더 주면 안 돼? 그 얼마 받아야 돼, 그거? 5만 원? 언니 4만 원만 더 주시오. 내가 해줄게. 우리 캔디 품바님 그 팬클럽 4만 원만 더 땡겨주면 안 될까? 10,000원 주고 못, 어? 하지 말라고? 전혀 성격 더러운 년이네. <laughs> 웬간하면 하다가 그럴 건데 세상에 어쩜 팬들이 참 줏대가 확실하네. 예. 아, 그러지 마세요. 아이고, 아까 돈 다 써서 돈이 없어 집에 갈 차비 남겨야지. 그래, 한번 해주자. 해줘, 해줘. 그래, 한번 해줘. 아이고, 뭐 사람이 다 이게 돈이 문제야 이게. 그럼 돈 안 줘도 돼. 그럼 내가 뭐 돈의 환장년도 아니고 또 돈 줄 놈 없나 또?
돈이 없어? 아, 사람은 많은데 돈 줄 사람 하나도 없네. 자, 그래서 당신뿐, 이거 캔디 품바님 노래인데 캔디 품바님 이따 나오실 건데요. 이 우리 캔디 품바 원래 각설이고 우리 캔디 품바님은 이제 원래 작년까지만 해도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 정해주라고 원래 가수 생활을 했습니다. 그런데 요즘 무명 가수가 쓸 자리가 없어요. 참 힘듭니다. 페이도 없고 그래서 쫄딱 말아먹고 올 봄에 거지가 되고 참 이렇게 잘 사. 솔직히 말해서 나는 개인적으로 있잖아. 가수, 무명 가수 힘들게 하는 것보다 여러분 직접 마주보면서 숨 쉬는 거 보면서 무대에서 엿장씩 가수가 훨씬 좋다고 생각해. 내 말 맞아 안 맞아? 진짜 그래. 가수 가봐. 그 눈에 보이지도 않는 게 멀리 봐서 딱 양복 입고 딱 폼 잡고 딱 대가리 숙이고 그냥 가면 끝이야. 우리는 열심히 하잖아. 그쵸? 그러니까 앞으로도 가수 우리 같은 무명인 이 각설이를 사랑해줄라 이 말. 그래서 우리 좀 누가 안 된다면 죄송합니다. 노래 좀 빌려갖고 당신뿐 한번 해드릴게요. 자, 저는 잘 못합니다. 이거는 우리 캔디 품바님 노래인데 신청하셨기 때문에 한번 해볼게요. 이거 잘 못해도 뭐라 하지 마시고, 자, 우리 캔디 품바님 타이틀곡 당신뿐. 자, 한번 차렷. 치치치치치치치치치치치치. 자, 당신은 몰라요. 내 맘을 몰라요. 어떻게 해야 내 마음 전할까요? 내 청춘 모두를 당신께 주고 내 인생 당신께 걸었습니다. 좋을 때도 미울 때도 있지만 당신 있어 행복합니다. 한 사람만을 사랑하는 게 쉽지는 않겠지만 한평생 사랑할래요. 아이고, 야, 신났네. 오빠도 팬이야. 오빠도? 야, 오빠 너도 팬이냐? 이거 상태 별로 안 좋은데 이거는? 팬 맞아? 팬 맞아? 맞아? 약간 상태가 안 좋은데? 당신뿐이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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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당신은 몰라요. 내 맘을 몰라요. 어떻게 해야 내 맘을 전할까요?
내 청춘 모두를 당신께 주고 내 인생까지도 당신께 걸었습니다. 에헤. 좋을 때도 미울 때도 있지만 당신 있어 행복합니다. 한 사람만을 사랑하는 게 쉽지는 않겠지만 한평생 사랑할래요. 좋을 때도 미울 때도 있지만 당신 있어 행복합니다. 고맙습니다. 한 사람 편해 사랑도 편해 모든 게 편안하지만 당신만 바라볼게요. 당신은 나만의 사랑. 여러분 사랑합니다. 아사. 야, 좋다. 어떻게 좋아요, 안 좋아요? 야, 이렇게 좋은 노래인데 왜 거지가 됐을까 이해를 못하겠네. 이 노래가 참 좋은데.